안녕하세요. 엠시스템의 이강탁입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할 내용은 신개념 무선통신 기술 920MHz의 무선통신 기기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거나 좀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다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십시오. 무선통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케이블 없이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920MHz의 특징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2.4GHz대나 5GHz대의 무선 랜이나 개장형 무선 네트워크 등에 비해 전파의 회질성이 뛰어나 장애물이 있어도 안정된 데이터를 송수신한다. 두 번째는 네트워크 구성은 신뢰성이 높은 멀티홉 방식입니다. 세 번째는 소전력 무선국으로 구분되어 무선 종사자 면허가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통신의 배선공사가 불필요해서 운영 비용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을 가진 제품을 엠시스템에서 출시하였습니다. 제품명은 WL40 시리즈입니다. WL40 시리즈는 말씀드린 920MHz대 전용 무선 통신 제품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WL40 시리즈 제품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에 대해서는 준비된 데모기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L40은 상위 시스템과 연결되는 모국과 현장 센서 신호를 받는 자국 두 제품으로 구성됩니다. 그럼 준비된 데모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자국 무선기기를 탑재한 데모기입니다. 자국을 구성하고 있는 데모기에는 입력 신호를 발생하는 신호변환기를 구성했습니다. 신호변환기에서 신호가 입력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인디케이터를 구성했고, 신호변환기에서 모드버스 통신으로 받은 데이터를 이 자국 무선기기를 통해 모국으로 송신하는 역할을 하는 제품입니다. 모국 무선기기를 탑재한 데모기입니다. 자국에서 보낸 데이터를 수신하는 모국 제품이고, 이 모국 무선기기에서 이더넷을 통해 엠시스템 DL8 데이터 로거로 연결이 됩니다. 입력받은 신호를 DL8 출력카드를 통해서 트렌드 화면과 인디케이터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게 구성하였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 데모기를 가지고 1km 정도 떨어진 거리에서 모국과 자국 사이의 데이터의 송수신이 제대로 되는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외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테스트를 위해서 한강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차에는 지금 자국이 설치되어 있고, 지금 모국과 컴퓨터를 가지고 1km 떨어진 곳에서 DL8의 트렌드를 가지고 데이터가 문제없이 송수신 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가 문제없이 송수신 되는 것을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걸 가지고 실제적으로 1km 떨어진 곳까지 가서 DL8의 트렌드가 변하는지, 그리고 이왕 나왔으니까 1km 이상 어디까지 데이터의 송수신이 문제가 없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걸어서 지금 저희가 1km 정도 떨어진 곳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트렌드를 보시면 문제없이 지금 트렌드가 바뀌고 있고, 데이터가 문제없이 송수신되고 있습니다. 거리는 현재 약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 있고요. 실제적으로 지금 모국의 데이터를 보면 여기서도 지금 바 그래프가 문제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차는 지금 저쪽에 있는 다리 밑에 지금 주차되어 있습니다. 자, 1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에서 문제없이 데이터가 송수신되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1.3km 정도 떨어진 곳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 구간을 보면 지금 데이터의 송수신이 매끄럽게 되지 않는 경우를 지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거리는 한 1.3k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물론 이제 현장의 상황에 따라 가지고 약간 이 변동 차이는 있는데, 저희 엠시스템에서 추천하는 1km 정도 안에서는 데이터의 송수신이 문제가 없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야외 촬영은 마치고 사무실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강공원에서 무선기기 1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모국과 자국 간의 데이터의 송수신을 확인하였습니다. 가끔 고객분들께서 최대거리 1km까지 데이터의 송수신이 가능하냐 라고 문의하시는데, 지금까지의 영상을 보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러니 안심하고 사용하여 주십시오. 이 데모기는 실제로 고객님들의 현장에 이 제품을 도입하기 전에 주파수의 감도를 측정하는 데모기이니 언제든지 저희 MG코리아로 문의하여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